열매가 해. 이거 엄마가 여기 계란만 잘 풀어주고 사이즈 열매가 해. 이렇게 해서 여기 잡아야지 잘. 여기 음. 잡아야지 좋. 아저 교회 티셔츠 왜기게 초코핫케이크 만드는 중. 네. 음. 여기 보고 얘기해 주세요. 지금은 초코핫케이크를 만드는 중입니다, 여러분. 얘기해 줘야지. 앞에 보고. <laughs> 엄마가 인터뷰를 해야겠네. 열매 지금 뭐 하고 있나요? 원래 장인은 음식만 들때 말하지 않는 다말할때 옆에 보고 하는데 음. 열매는 지금 뭐 하고 있나요? 하세요 계속 저으세요. 열매 진짜 맛있는 케이크 먹겠다. 열매 덕분에. 저는 지금 핫케이크 믹스로 초코 방향 핫케이 우유로 핫케이크 만들고 있습니다 초코 맛이 날것 같다 진짜로 어? 근데 향이 나? 네 음. 원래 핫케이크도 달달한 냄새 나잖아요 아 진짜 달겠다 기대된다 약간 물로 열린 프라이팬에 잘 돼가고 있어요. 농도를 보는군요. 너무너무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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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더해야겠다 열심히 이게 크게, 그렇지 너무너무 잘하고 있네요. 어머, 여름야 지금 케이크 만드는 건거예요 <목소리로> 요리, 저리, 요리 요리, 저리 맛있게 해야지 잘 먹겠습니다 만드는 중? 기요너는 먹으면 안돼 왜요? 입 v 있으니까 먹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딱딱해도못 먹어. 딱딱해서 못 먹는군요. 호로의 입은 딱딱해서 못 먹는군요. 맞아요? 로이. 열매는 먹어도 돼요? 돼요. 그렇군요. <laughs> 이거 봐. 우와. 다된것 같아요? 다된것 같은데 이제 뜨거운 불은 엄마가 만질게요. 네. 열매는 반죽을 다 했으니까 반죽 만들기~ 완성. 거울 보고 이렇게 아 저기 카메라 보고 해줘 완성했습니다 하고~ 완성했습니다 윙크해줘~ 열매가 만든 거라서 더 맛있어요~ 맛있어요 얼만큼 맛있어요~ 그냥. 몸으로 표현해주세요~ 안, 안, 안 돼요~ 돼요? 얼만큼 맛있는데~ <웃음> 이만큼 <웃음> 맛있어요? 무슨 맛이에요? 조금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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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이크예요? 조금만 케이크예요? 그렇군요. 너무 맛있어 보여